생명의 빛 되시는 하나님, 유례없는 폭염 속에서도 저희 서울제일교회 교우인 한 분 한 분의 건강을 지켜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십이 년 걸린 케이티엑스 승무원 복직 소식에 이어 삼성 반도체 백혈병 분쟁이 십일 년 만, 십일 년 만에 타결, 타결될 거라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기쁜 한편 노동자들이 누려야 할 당연한 권리를 돌려받는데 왜 이렇게 오랜 세월이 걸리고 힘든 것인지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오늘날도 이러한데 사회적 약자들의 상황이 더 비참했던 천구백칠십 년대 노동자들과 도시 빈민들을 위한 수도권 도시산업 선교활동의 중심에 갈릴리의 예수님과 제자들처럼 박형규 목사님과 저희 서울제일교회가 있었음이 자랑스럽습니다. 이제 삼 주 앞으로 다가온 박형규 목사님의 추모문집 발간을 위해 애쓰시는 모든 분들에게 지혜와 건강을 주시길 원합니다. 주님, 더위와 추위는 사회적 약자들에게 늘 더 가혹합니다. 연일 보도되는 폭염 희생자들 소식도 마음 아프지만 늘 약한 자와 함께하며 정의 구현을 위해 몸을 사리지 않던 한 정치인의 비보가 안타깝습니다. 주님, 저희에게 아무리 힘든 일이 닥쳐도 헤쳐나갈 수 있는 담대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그분의 뜻이 헛되지 않도록 대한민국의 정치, 군사, 사법, 노동구조의 정의가 실현되는 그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기본 생존권 영위를 위해 너무도 당연한 기본급 인상이 자영업자들을 위기에 빠뜨리지 않도록 높은 임대료와 수수료의 적폐가 속히 개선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제는 경찰의 고문으로 숨진 아들을 평생 가슴에 묻고 살았던 박종철 열사의 아버님 별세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분들의 희생으로 이루어진 민주화가 지난 정권 십 년 동안 어떻게 후회해 갔는지 저희는 겪었습니다. 촛불로 다시 찾은 국민의 주권을 다시는 빼앗기지 않도록 저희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늘 깨어있게 해 주옵소서. 역사의 수레바퀴를 돌리시는 하나님, 지난 칠월 이십칠일은 휴전협정이 체결된 지 육십오 주년이 되는 날이었습니다. 사월 이십칠일 남북 정상회담과 유월 십이일 북미 정상회담으로 시작된 한반도 비핵화와 종전평화협정이 올해가 가기 전에 꼭 성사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저희 서울제일교회 설립자이신 이기병 목사님과 창립교인들의 소망처럼 남과 북의 교회가 평화로운 통일을 이끄는 도구로 쓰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각 부서의 수련회와 전도인 수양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저희 교인들이 쉼을 통해 치유되고 성장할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들을 준비하여 주시고 준비하는 손길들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병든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치유의 은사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김상래 권사님, 백규래 집사님, 오영지 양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 누구보다도 헌신적인 마음으로 타인을 배려하고 늘 봉사하는 삶을 살아온 분들이기에 이분들의 질병은 더욱 안타깝고 마음이 아픕니다. 이분들이 하루속히 질병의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저희 교인들이 늘 합심하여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힘든 치료 과정을 잘 견뎌낼 수 있도록 용기 주시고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환자를 돌보는 가족들의 고단한 심신도 잘 보살펴 주시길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최근에 교회에 유난히 환자가 많아지면서 건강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깨닫습니다. 건강할 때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삶을 사신 주님의 제자로서의 소임을 충실히 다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로하신 성도님들이 유례없는 폭염에 교회를 오가며 건강 상하지 않도록 건강을 지켜주시옵고 오랫동안 병석에서 고생하시는 이태상 권사님, 임기란 권사님, 오세원 장로님, 또 장로님 돌보시며 힘든 시간 보내고 계시는 송일석 권사님의 건강도 지켜주시옵소서. 또한 장애가 있는 자녀를 돌보는 성도님들의 건강을 지켜주시옵고 물질적으로도 어려움 겪지 않도록 그 어느 가정보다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나그네를 주님처럼 영접하라고 하신 주님, 대한제국이 패망하여 또 육이오 전쟁으로 수없이 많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난민이 되어 세계 곳곳에, 곳곳에 흩어져 살고 있습니다. 전쟁을 피해 우리나라를 찾는 난민들을 따뜻하게 포용할 수 있는 우리 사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댐 붕괴와 수해, 수해로 수백 명이 사망하고 수천 명이 삶의 터전을 잃은 라오스의 피해 복구에도 국경을 초월한 신속한 구조활동으로 희생자가 더 늘지 않게 하여 주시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주님, 더운 날씨 속에서 예배와 찬양과 식사 준비에 애쓰시는 모든 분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 오병이어의 잔치를 늘 실천해 나가는 나눔과 섬김의 본분을 다하는 참 그리스도인으로 서울제일교회가 늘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